요나탄 솜폴린스키는 왜 굳이 금이 아니라 은을 의미하는 카스파로 코인 이름을 붙였을까요? 금이 은보다 경제적으로는 더 가치가 있는데 말이죠. 카스파의 추종자들은 카스파를 Digital Silver with Utility라고 부릅니다. 금은 전통적으로 안전자산으로 여겨지며 주로 장식 및 투자 목적으로 사용됩니다. 특히 금융위기나 불확실한 경제 상황에서 투자자들은 금으로 자산을 이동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. 반면 은은 산업적 수요가 많은 금속입니다. 전기 전도성 및 화학적 성질 덕분에 전자기기 및 에너지 생산과 관련된 분야에서 많이 사용됩니다. 즉 금과 은, 이 두 귀금속은 경제적 가치를 가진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특히 은은 쓰임새, 유틸리티 측면에서 더 의미를 부여받는 금속이죠. 요나탄은 비트코인을 금과 같은 화폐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많은 사람들도 비트코인을 디지털 골드라고 부르죠. 비트코인보다 경제적 가치는 떨어질지라도 비트코인보다 더 쓰임새가 있는 화폐, 은과 같은 화폐를 만들고자 하여 카스파라는 이름을 붙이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. 현재 금 한 돈 시세가 대략 오십육만 원, 은 한 돈은 오천칠백 원입니다. 대략 백 배 차이가 나죠. 카스파의 가치도 언젠가는 비트코인의 백분의 일 정도까지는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